네, 안녕하세요. 보배농산입니다. 네, 오늘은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입니다. 어, 연일 무더운 날씨 속에 저는 지금 한참 고추 수확 중입니다. 지금 저는 세물 고추를 수확하고 있고요. 한 삼, 사 일 정도 더 수확하면 세물 고추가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음, 올해 고추 작황은 음, 뭐 평년처럼 그렇게 큰 피해 없이, 예, 무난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고추 영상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음, 예, 이렇게 많이 익었습니다. 음, 품종은 현대종묘에서 나온 에이아이 칼탄이라는 품종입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 고, 이 품종을 했는데 어, 굉장히 빠른 조생종입니다. 예. 그리고 음, 수, 수확량도 많고 크기도 이렇게 적당하고, 예. 보시면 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상당히 좋아요. 크기가. 수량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 음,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고추가 작아지긴 하는데 위에 수량도 괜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 태국 이모님들 다섯 분 오셔가지고 따주고 계시네요. 음, 네. 첫물 두물 고추는 제가 올해 칼슘 결핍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품질이 많이 좀 안 좋았습니다. 세물 고추부터는 아주 좋은 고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그 지금 고추 가격이 이제 제대로 형성된 건 아니지만 첫물고추는 사실 이렇게 색도 살짝 어둡고 장기간 보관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첫물고추는 보통 다들 상인한테 이렇게 내는데, 음, 상인들이 뭐 만 이천 원씩, 아주 좋은 것들은 뭐 만 이천오백 원씩 한 근에, 예, 이렇게 수거를 해갔습니다. 네, 이건 물론 큰 도매상들이 이제 수거를 해가는 가격이고, 음, 우리 이렇게 고객님들이 받아보시는 가격은 조금 더 어, <clears throat> 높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올해 이렇게 음, 뭐 윗지방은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물난리도 나고 뭐 그랬다고 하는데, 이제 여기는 지금 전남 진도인데 이쪽은 이렇게 장마철에도 아주 크게 뭐 비가 내리진 않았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전체적인 작황은 뭐 예년에 예년하고 뭐 비슷할 듯 합니다. 예.
음, 이제 이쪽 지방은 아무래도 수확 이제 빨리 심고 빨리 끝나기 때문에 지금이 저희 한참입니다. 윗지방은 지금 이제 아마 첫물 따고 이렇게 두물 시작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팔월 중순 되면 고추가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예. 팔월 초가 조금 넘어가고 하면 이제 윗지방 고추가 나오고 하면 <clears throat> 전국적인 생산량이 이제 조금 가늠이 되기 때문에 그때 고추 가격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을까 합니다. 예. 음, 건고추나 고춧가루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적절한 시기를 잘 맞추어서 좋은 품질의 고추, 건고추, 고춧가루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매년 이렇게 직거래로 이렇게 많은 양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예, 이제, 음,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 이제 물론 상인하게 넘기면 저도 수월하고, 어, 이제 힘도 덜 들겠지만은 이렇게 직거래로 하면 우리 사드시는 고객님들도 조금이나마 좋고, 저도 이제 제가 수고한 대가의 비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직거래로 올해, 올해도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어, 음, 제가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팔월 십일 이후 정도 되면은 제가 이렇게 선별하고 포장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고, 고추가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어, 제가 준비하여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가격은 이렇게 제대로 형성된 게 아니어서 얼마라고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건 이제 제 생각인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건고추 한 근에 만 칠천 원씩, 만 육천 원씩 이렇게 판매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올해는 그 가격보다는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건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예. 음, 요 저 고추 특징을 말씀 한번 드리면, 저는 여기 전남 진도인데 여기 보시면 저 저기 안 보이시려나? 저쪽, 저쪽 뒤에가 바로 바닷가예요. 예. 그래서 바닷가 밭에서 심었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이제 해풍도 많이 맞고, 예, 뭐 이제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돌이 세척기로 깨끗이 세척하고, 예, 건조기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말리고, 다시 비닐하우스에서 날 좋으면 하루, 날이 좀 흐리면 이틀 정도 다시 건조를 하는, 이제 우리 일반 흔히 말하는 반양근 고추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음.
맵기는 이 에이아이 칼탄 같은 경우는 맵기는 있는데 아주 매운 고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맵기는 저 보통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타 이렇게 건고추나 고춧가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네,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제가 작업 중에는 전화 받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예, 혹시라도 못 받으면 제가 다시 전화를 드릴 테니까 예, 그렇게 얘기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여름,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 조심하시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적절한 시기에 잘 맞추어서 좋은 고추를 적당한 가격에 예, 구매하실 수 있, 있게 음, 좀 미리 서둘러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며칠 후에 제가 저 고추가 준비가 되고 가격도 형성되고 되면 고추 판매 영상을 다시 이렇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